4월 29일 토요일 새벽기도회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찬송. 첫째 달에 이스라엘 자손 곧 온 회중이 신광야에 이르러 백성이 가데스에 머물르니 미리암이 거기서 죽으매 거기에 장사되니라.
회중이 물이 없으므로 모세와 아론에게로 모여드니라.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말하여 이르되 우리 형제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을 때에 우리도 죽었더라면 좋을 뻔하였도다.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회중을 이 광야로 인도하여 우리와 우리 짐승이 다 여기서 죽게 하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나오게 하여 이 나쁜 곳으로 인도하였느냐. 이곳에는 파종할 곳이 없고 무화과도 없고 포도도 없고 석류도 없고 마실 물도 없도다.
모세와 아론이 회중 앞을 떠나 회막문에 이르러 엎드리매 여호와의 영광이 그들에게 나타나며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지팡이를 가지고 네 형 아론과 함께 회중을 모으고 그들의 목전에서 너희는 반석에게 명령하여 물을 내라. 내가 그 반석이 물을 내게 하여 회중과 그들의 짐승에게 마시게 할지니라.
모세가 그 명령대로 여호와 앞에서 지팡이를 잡으니라.
모세와 아론이 회중을 그 반석 앞에 모으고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반역한 너희여 들으라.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내랴 하고
모세가 그의 손을 들어 그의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치니 물이 많이 솟아나므로 회중과 그들의 짐승이 마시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한 고로 너희는 이 회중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와 다투었으므로 이를 므리바 물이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들 중에서 그 거룩함을 나타내셨더라. 아멘. 1절에 나오게 되는 첫째 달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앞에 나오게 되었던 19장의 그러한 광야의 여정과는 엄청난 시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뒤에서부터 본격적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하여서 정복도 하고 정리도 하게 되었고, 26장 말씀에 보게 되면은 다시 한번 모압 평지에서 인구 센서스를 하게 되었습니다. 인구 조사를 다시 한번 하게 되었던 것은 걸을 사람 걸르고 정리할 사람 정리한 다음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나오게 되는 첫째 달은 그냥 첫째 달이 아니라 광야 40년의 마지막 40년의 첫째 달이라고 하는 그러한 뜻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 19장의 말씀과는 무려 38년의 공백과 갭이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근데 거기에서 제일 먼저 그들이 경험하게 되었던 것은 미리암이 죽었더라 그랬습니다. 갈대 상자에 있게 되었던 모세를 이렇게 지켜보게 되었던 나이가 제법 있는 누이 미리암이라고, 모세의 누이 미리암이라고 이렇게 짐작을 하게 된다고 하면은 그 미리암이 모세보다 나이가 많았기 때문에 또한 이 자연사하게 되었던 그러한 가정들을 보게 되는 것이고, 조금 전에 말씀을 드리게 되었던 38년의 긴 시간이 지나게 되면서 40년의 첫째 달의 그 시간들을 미리암의 죽음을 통하여서 확인하게 되는 것이죠. 근데 이 40년의 여정 가운데서 여전히 물이 없고 먹을 것이 제대로 이렇게 준비가 되지 않고 농사짓지 좋을 수 있는 환경이 아닌 것은 여전한 환경인 것 같아 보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2절에 보게 되면은 회중이 물이 없음으로 말미암아 모세와 아론에게로 모여드니라 그랬습니다. 근데 여기서 모여드린다라고 하는 말은 따지러 왔다라고 하는 그러한 표현이 더 정확한 표현일 것입니다. 적대감을 가지고서 찾아왔다라고 하는 그러한 말이기 때문에 여기서 모세와 아론에게 찾아오게 되었던 것은 이것 좀 해결해 주세요라고 하는 안타까움에 하소연을 하기 위하여서 매달린 것이 아니라 모세와 아론을 향하여서 적대감을 가지고서 따지기 위해서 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3절에 보게 되면은 백성이 모세와 다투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광야 40년 동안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가게 되었던 것처럼 우리도 사실 진작에 죽었으면 좋았을 텐데 여기까지 와서 또 이렇게 마실 물이 없고 농사질 그러한 환경과 여건이 되지 못하게 되어서 또 거칠은 땅을 지나가게 되니 참 험난하다라고 하는 말을 하게 되면서 5절에 보게 되면은 우리를 애굽에서 나오게 하여 그랬습니다. 이 나쁜 곳으로 인도하였느냐 그랬습니다. 그러니 아마도 지금까지 겪어보게 되었던 그러한 지역과는 다르게 또 다른 그러한 거칠은 땅에 그들이 있게 되었기 때문에 이 므리바 지역에서 가데스에 있는 가데스 므리바의 지역 가운데서 있게 되었던 이 메마르고 거칠은 땅 가운데서 하나님과 그리고 하나님의 대행자들이었던 모세와 아론을 향하여서 원망하고 불평하며 따져들며 모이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기서 모세가 행하였던 일이 있습니다. 이 원망과 불평 앞에서 모세가 할 수 있는 것들은 아무것도 없는 것이죠. 그러기에 6절 말씀에도 있듯이 모세와 아론이 회중 앞을 떠나 회막문에 이르러 엎드림에 여호와의 영광이 그들에게 나타나며 그랬습니다. 회중을 떠나 그랬습니다. 그들 앞에 있게 되어서 그 마음을 달랠 수 있고 다독거릴 수 있으나 문제를 풀어가게 되는 것은 하나님 앞에 있어야 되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회막문을 이르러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성막 앞에 나가게 되어서 그가 두 사람이 하게 되었던 것은 엎드림이라고 하는 것이죠. 민수기를 통하여서 모세와 아론의 행적을 기억하며 우리가 배워야 될 위대한 신앙의 모습은 엎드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더 철저하고 엄숙하게 엎드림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엎드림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문제를 해결해가는 그러한 온전한 자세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최근에 코로나 때문에 좀 고생을 하지 않았습니까? 물론 주사를 하도 이렇게 백신을 주사를 하도 맞아서 그런지 하루 만에 이렇게 지나가기는 되게 되었지만은 그 다음에 이제 입맛이 없게 되고 이렇게 하면서 한 3kg 정도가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좋은 게 하나 있더라고요. 새벽 기도를 하게 되어서 제가 아시는 것처럼 무릎을 꿇고 기도하게 되는데 그냥 머리가 이마가 이렇게 땅에 닿게 되면서 엎드리는 그것이 쉬워지게 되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엎드려서 기도해 보신 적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혹시 한번 그렇게 엎드려서 기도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말이 유창하게 나오지를 못합니다. 이렇게 저렇게 기도하며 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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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쭉 이어가기가 엎드려 있는 우리에게는 그리 쉽지 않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기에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내가 말을 유창하게 하고 기도를 이렇게 쭉 이어가기보다는 어떠한 이슈와 문제와 사람 앞에서 그 문제와 이슈를 하나님 앞에 생각나게 하고 올려드리게 되고 그저 아버지, 아버지, 예수님이라고 하는 그러한 찾게만 하게 되고 그리고 그 상황과 사람을 올려드리게 되면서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하나님의 감동과 묵상 아래 내가 들어가게 되는 그러한 기쁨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엎드림의 참 정신은 나의 입은 닫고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가르쳐 주시고 감동 주시는 것을 깨닫고 체험하며 경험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모세와 아론은 그러한 문제 앞에서 엎드리는 자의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런데 엎드릴 때 또 하나 필요한 것은 바짝 엎드림입니다. 아주 엎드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민수기 20장에는 모세와 아론이 미리암과 광야의 백성들과 마찬가지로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되었던 이유를 만나게 되는 것이죠. 결국 한 번의 실수인데 그 한 번의 실수를 가지고서 똑같은 그러한 광야의 백성들과 부류가 같은 부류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모세와 아론이 원망과 불평으로 살아온 사람들도 아닙니다. 광야의 긴 여정 가운데서 200만이 넘는 엄청난 사람들의 다양하고 정말 원치 않는 그러한 요구들 앞에서 철저히 하나님 앞에서 엎드림의 사람으로서 문제를 해결해 오게 되었는데 이 하나의 실수, 하나의 불신앙이 그들의 가는 길 가운데서 큰 걸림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지도자의 무게입니다. 지도자의 책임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기에 영적 지도자가 된다라고 하는 것은 함부로 말하고 함부로 생각하고 함부로 판단하는 그러한 자리가 아니라 철저하게 자기 죽음을 선포하고 십자가 앞에서 자기 자신을 못 박으면서 오직 하나님의 부활과 생명만으로 살아와야 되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닫고 가르쳐 주시게 되는 은혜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게 되면은 이렇게 하나님의 명령을 듣게 됩니다. 8절에 보게 되면은 지팡이를 가지고 네 형 아론과 함께 회중을 모으고 그들의 눈앞에서 너희는 반석에게 명령하여 물을 내라 하라 그랬습니다. 내가 그 반석이 물을 내게 하여 회중과 그들의 짐승에게 마시게 할지니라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모세가 지팡이를 붙들고 온 회중들을 불러 모은 다음에 10절에 보게 되면은 모세와 아론이 회중을 그 반석 앞에 모으게 된 다음에 그들에게 이렇게 선포하게 됩니다. 첫 번째, 반역한 너희여 들으라 그랬습니다. 반역한 너희여 라고 이렇게 한글 성경은 완곡하게 이렇게 번역하게 되었는데, 이 반역자들아 라고 하는 것이 정확한 번역입니다. 그러니 우리식으로 표현한다고 하면은 이 반역자 놈들아 라고 하면서 자기 감정도 담았겠죠. 이 반역자들아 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반역자라 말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원망과 불평, 그것의 됨됨이와 속성을 알게 되고, 그들은 그러한 성품과 그러한 됨됨이를 가지고서 더 이상 광야에서 하나님 앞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는 먹고 또한 구름기둥과 불기둥의 인도는 바뀔지 모를지언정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는 그들의 한계를 스스로 정해놓으시게 되셨는데, 그런데 그들을 향하여서 반역자들이라 라고 하면서 자기 감정에 충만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사람인 고로 모세도 그럴 수 있겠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영적 지도자로서 그들이 그리하기를 원치 않았던 것이지요. 이것이 바로 모세와 아론의 실수인 것입니다. 그리고는 그 다음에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서 이 반석에서 물을 내랴 그랬습니다. 이거 큰 실수 아니겠습니까? 여태껏 물을 내게 되었던 주체는, 여태껏 만나를 먹고 메추라기를 먹여주셨던 주체는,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이끌어주게 되었던 주체는 하나님이지 하나님의 에이전트였던 그러한 모세와 아론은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신앙생활하게 되었을 때 특별히 교회 지도자가 되는 사람이 가져야 될 분명한 주종관계라고 하는 것입니다. 누가 내 삶의 주인이냐라고 하는 것이죠. 누가 내 삶의 모든 것들을 감당하냐라고 하는 것이죠. 특별히 사역을 오래 하면 오래 할수록, 목회를 오래 하면 오래 할수록, 지도자가 되어서 섬기는 길에 오래 들면 오래 들수록 내게는 그러한 신앙의 관성도 있고, 그리고 목회의 연륜과 경험도 있고, 거기에 따르는 능력도 생기게 마련일 것입니다. 그런데 그 능력을 가지고서 마치 내가 할 수 있는 능력이라 착각하게 되면 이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서 정죄당하게 되고 하나님께서 걸러가시게 되는 하나님의 거룩의 방법 가운데서 모세와 아론을 향하여서 한계를 짓게 되시는 것처럼 그 한계를 거룩하게 경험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서 이 반석에서 물을 내랴 그랬습니다. 모세와 아론이 물 낸 거 아니죠? 하나님이 내신 것인데도 불구하고 이 착각을 하게 되었던 모세의 기분풀이, 감정풀이를 보게 됩니다. 세 번째로는 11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그의 손을 들어 그의 지팡이를 반석을 두 번 치니 그랬습니다. 출애굽기 17장에 있게 되었던 그러한 사건을 기억하게 되면서 모세는 그때 반석을, 지팡이를 가지고서 반석을 내어 치어 보았기 때문에 그 반석을 내어 치었던 그 경험을 가지고서 반석을 내어 치게 되었는데, 여러분 8절의 말씀을 정확하게 보십시오. 너희는 반석에게 명령하여 물을 내라 하라 그랬습니다. 반석에게 명령하여서 물이 나오게 하라 말씀하시게 되었지, 출애굽기 17장처럼 반석을 내어 치어서 물을 나오게 하라 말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반석을 치게 되는 것도 한 번 친 것이 아니라 두 번 쳤다라고 하는 거죠. 지금 모세와 아론이 기분이 상하고 감정이 상하고 자기 상한 감정에 충만한 가운데서 두 번 내리치게 되었을 때 물이 솟아나오게 되었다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이것 여기서 배우게 되는 위대한 교훈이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람들은 성령 충만, 말씀 충만, 은혜 충만이지 자기 충만이 결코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배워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여기서 하나님께서 이 과정을 지켜보시게 되면서 12절에 보게 되면은 이렇게 말씀하시게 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한 고로 너희는 이 회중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그랬습니다. 모세와 아론 너희에게 하나님의 거룩함을 나타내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반복하여서 12절과 13절에 나오게 되었던 것은 정말 하나님이 이러한 모든 과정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드러나기를 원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으로써 원망하고 불평하게 되었던 백성들의 모든 다툼들이 다 정리되기를 원하시게 되었던 것이지, 모세와 아론이 반석에서 물을 내게 되는 능력을 가지고서 이렇게 문제를 해결하기를 원하신 것이 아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능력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뭘까라고 하는 것이죠. 거룩이라고 하는 하나님 앞에서의 신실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거룩을 우리가 잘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거룩은 다른 말로 영광입니다. 거룩은 다른 말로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거룩은 또 다른 말로 표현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전적으로 모든 것을 주관하시게 되는 하나님의 신실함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모세와 아론은 반석에서 물을 낼 수 있는 능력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들에게 너희들에게 내가 능력을 보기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이 드러나기를 원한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가르쳐 주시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 므리바 물, 이 동네 이름을 므리바 물이라고 말하게 되었습니다. 다툼의 운물, 다툼의 물이라고 하는 그 지역을 갖게 되는 것이죠. 이 가데스 바냐라고 하는 신명기 1장에 나오게 되는 갈림길의 그 길과는 다르게 이곳의 이름은 가데스라고 하는 원래 지역이 가데스 므리바가 되어버리게 되었던 그 지명으로 남게 되었던 것이죠. 누구와 다퉜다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와 아론과 다툰 것이 아니라 모세와 아론이 하나님과 다투게 되었음을 보여주게 되었던 것이지요. 참 안타깝게 되었던 모세와 아론의 이야기를 기억하게 되면서 저와 여러분이 지도자가 되게 되었을 때 끝까지 주님 앞에 자기의 죽음과 자기의 포기가 있어야 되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닫고 배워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영적 지도자 그리고 여러분의 담임 목사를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성도들은, 백성들은 순간순간 삶의 목마름과 갈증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찾아와서 다투게 되는 것처럼 하나님을 원망하고 리더십을 향하여서 원망하게 되는 경우들을 만나게 됩니다. 근데 여태껏 하나님이 먹여주셨는데, 여태껏 하나님이 마시게 하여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또 이렇게 원망하고 불평하게 되는 것이 광야의 백성들의 본성이고 속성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자기 본성과 속성대로 사는 사람들을 향하여서 광야에서 그들을 묻고 매장하시기를 마음먹고 작정하시게 되었던 것이죠. 그런 하나님의 뜻을 안다라고 말하게 되면 하나님의 뜻을 아는 사람이 자기 감정에 충만한 것이 아니라 뜻대로 살아갈 줄 아는 좋은 지도자가 되어야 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들을 기억하면서 여러분들의 영적 지도자를 위해서 기도하여서 성숙함과 덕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늘 순종할 줄 아는 믿음의 지도자의 그 리더십이 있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와 같은 성숙한 믿음이 우리 신앙 공동체 안에 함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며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구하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목마름을 해결해 주시게 되는 것이, 목마름을 해결해 주시고 먹을 것을 해결해 주심으로써 내 삶의 기쁨과 감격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함이 드러나게 되어서 나도 그 하나님의 거룩함 앞에서 온전함의 백성이 되게 되고 생명의 사람이 되고 신실함의 사람이 되어서 하늘나라에 들어가기를 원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부끄러움이 없는 그러한 삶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삶이 광야에서 그저 만나 먹고 메추라기로 먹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궁극적인 거룩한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는 정말 마지막까지 성공하고 마지막까지 영광 중에 있고 마지막까지 하나님의 거룩 가운데서 덧입는 복된 삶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끝까지 주를 붙들고 의지하며 순종할 줄 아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저희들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며 간구하게 되는 당신의 백성들, 모세와 아론처럼 어렵고 힘들고 괴로운 문제들 하나님 앞에 나와서 엎드립니다. 하나님, 말씀하여 주시고 가르쳐 주시고 듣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더 철저히 듣고 따르고 순종하게 되며 엎드림의 사람이 되었을 때 하나님의 예비하신 가운데 나아가는 복된 주의 백성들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내일을 주일입니다. 복된 날 되게 하옵소서. 약속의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일 1부, 2부, 아동부, 중고등부, 청년부 드려지는 모든 예배를 받아주셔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영광되는 산제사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